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주하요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우리 소화불량일 때, 우리 장 기능이 떨어진 것 같고 배가 더부룩해서 우리 답답함이 느껴질 때 하면 좋을 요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반듯하게 앉은 상태에서 우리 양손을 복부에 짚고, 우리 손바닥이 좀 차가우시면 따뜻하게 열을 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 힘을 툭 푸시고 숨을 코로 마시면서 배가 부풀어지고요. 내쉬면서 배를 쏙, 다시 숨을 코로 마시면서 배가 크게 부풀어지고 내쉬면서 배꼽을 쏙 척추로 보내는 느낌으로 다시 코로 숨 마시고 내쉬고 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자, 어깨 힘을 툭 푸시고요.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내시고 우리 무릎을 100% 펴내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리 발끝을 너무 당겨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등을 말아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복부가 허벅지를 닿는다고 상상하시고 내려가 볼게요. 우리 내려가서도 숨을 등이 부풀어지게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복부 전체로 호흡을 한번 해볼게요. 어깨 힘을 빼세요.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어보고 마시고 내쉬고. 네, 한 호흡만 더. 천천히 롤업으로 일어나서 양무릎을 꼭 가슴으로 끌어안고 뒤꿈치가 허벅지 가까이 최대한 밀착해주세요. 양팔로 우리 꼭 무릎 아래쪽을 끌어안고요. 고개도 숙여봅니다. 고개를 숙여서 다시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배가 부풀어지고 작아지면서 우리 호흡을 통해서 소화 기능을 향상시켜 봅니다.
천천히 고개 들어 올리시고요. 우리 오른다리만 아래로 내려볼게요. 앞바다리로 왼다리 무릎을 세운 채로 오른쪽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쪽으로 껴낼 때 twisting을 하잖아요. 그래서 겨드랑이 깊숙이 껴내고 하실 수 있는 만큼요. 그리고 손날을 딱 세워서 우리 가볍게 손을 힘을 좀 줍니다. 왼손 엉덩이 뒤로 꽃손 만들어서 twisting 만들 때요. 우리 팔꿈치로 무릎을 계속 밀어내고 무릎은 팔꿈치를 밀어내서 고개 돌려 왼쪽 어깨 너머 멀리 바라볼게요. Twisting 했을 때 굉장히 우리 내부 장기능들이 향상되어 활성화가 됩니다. 비틀어서 쥐어짜진 느낌이에요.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계속 팔꿈치로 무릎을, 무릎은 팔꿈치를 서로 저항하며 다 이제 괜찮으시면 뒤에 있던 왼손도 띄어서 가슴 앞에 합장, 다시 한번 깊게 twisting 밀어내주세요. 하실 수 있는 만큼 해보세요. 척추를 곧게 펴내세요. 등이 이렇게 말리지 않게 계속 펴내면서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리를 바꿔서 왼다리를 내려두시고 오른 무릎을 세우고 왼팔꿈치 겨드랑이 또는 등까지 깊숙이 껴내서 twisting, 오른손 꽃손, 등을 곧게 펴내며 오른쪽 뒤바라보고 어깨 힘은 빼세요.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작게 또 마시고 서로 계속 저항하면서 깊게 twisting. 자, 이제 오른손도 마저 떼어서 합장. 자, 무릎을 계속 바깥쪽으로 열어내고 왼무릎은 낮추면서 척추를 곧게 펴고 다시 한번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네, 천천히 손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우리 테이블 자세로 오겠습니다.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이고요. 허리를 오목하게 하면 소자세죠. 내쉬고 고양이 등, 등을 동그랗게 말아놓고 배꼽 한번 바라보세요. 천천히 해보세요. 마시고 허리를 오목하게 소자세, 턱끝을 위로. 내쉬고 고양이 등, 등을 동그랗게 말아놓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소자세. 내쉬고 고양이 등. 제자리 돌아오신 상태에서 발라아사나 해볼게요. 무릎을 완전히 모아서 발등 내려두시고 천천히 엉덩이 뒤로 보내서 엎드린 상태에서 허벅지와 복부가 만나서 어깨 힘을 툭 푸시고 고개도 숙인 상태에서 호흡을 합니다. 이 머리가 허공에 떠서 불편하시면은 이마 또는 주먹탑을 쌓아서 받쳐두시고 어깨 힘은 뺀 상태에서 숨을 코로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배를 대고 엎드리실게요. 마시고 가슴 옆에 손 짚고 상체 한번 올라와서 어깨 힘 빼시고 복부 앞면을 길게 늘려주셨다가요. 내쉬고 내려가서 등을 대고 눕겠습니다. 반듯하게 누운 상태입니다. 우리 다리 간격은 골반 너비로 편하게 다리 11자로 두시고 무릎을 세운 상태이시고요. 우리 배꼽 주변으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볼 건데 우리 손바닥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내듯이 따뜻한 손의 온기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내며 호흡하시고 자, 이제는 배꼽 기준으로 네 마디 위쪽이 중완혈이라는 자리예요. 그래서 거기를 내 명치랑 배꼽 사이거든요. 그 중간인데 잘 못 찾겠으면은 배꼽 기준으로 네 마디 위다 생각하시고요. 우리 손가락, 여덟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곳을 숨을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지그시 한번 눌러볼 건데요. 너무 세게 하지는 마시고요. 마시고 배가 부풀어지고 내쉬면서 지그시 한번 눌러서 소화 기능을 향상시켜 볼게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고 중완혈자리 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자, 이제는요, 우리 협곡자리는 많이 아시죠? 체기 있을 때, 소화불량일 때 우리 검지와 엄지 사이 움푹 들어간 데 마사지 하는 거, 네, 체기 있으실 때, 네, 조금 세게 아프게 느껴지면 체했다 이렇게 촉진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마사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이제 양무릎을 꼭 가슴으로 끌어안아 볼게요. 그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도 가볍게 올라와 볼게요. 천천히 내려두시고요. 우리 한 무릎씩 가슴 중앙으로 반대쪽. 자, 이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우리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가볍게 올라와 볼게요. 만약에 목이 불편하면 목을 받쳐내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두시고요. 우리 팔을 양옆으로 벌려서 네, 가볍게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우리 복부에 손 얹어두시고 어깨 힘 빼시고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오늘은 위장 기능이 떨어졌거나 소화불량 또는 더부룩함이 있을 때 하면 좋을 요가 동작을 함께 수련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